까마귀를 이렇게 가까이에서 본 거 처음이네요. 어머 세상에, 까마귀가 윤이 막 흘러요. 얼마나 털이 이쁜지. 지금 방금 카메라에 잡힌 아가씨는 제가 이 공원을 올라오다 길을 몰라서 묻다가 만난 아가씨인데 집에 가는 길에 그냥 저를 여기까지 데려다주고 같이 동행하게 되었어요. 너무 감사한 일이죠. 어디를 가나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여줘서 제가 덜 고생하게 해주십니다. 무슨 일이 닥쳐도. 오다가 버스표도 없고 여기는 토론토하고 달라서 토론토 티켓을 사용하지 않아요. 그런데 기사님이 그냥 태워주고 또 다른 차 탈 버스 티켓까지 주시더라고요. 친절하시게. 그래서 잘 와갖고 이 아가씨를 만나서 지금 이제 저 밑에 몬트리올 전체를 다 돌아봅니다. 여기가 몽 로얄 팍입니다.